네, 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진용입니다. 어, 사람들이 살다 보면 큰 재난이나 작은 재난이나 재난에 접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때 사람들이 반응을 하게 되는데 잘 몰랐을 때는 더 불안하고 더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뭐 이태원 관련해서 어, 많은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이 때문에 스트레스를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예, 오늘 이러한 내용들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흔히 이제 사람들이 트라우마와 피티에스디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트라우마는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가 시간 지나도 계속해서 남아있고 아까 말씀드린 어떤 과각성이라든지 자꾸 떠오른다든지 불안하다든지, 사실 이제 사람들이 불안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건 나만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트라우마를 받으면 이런 반응들은 누구나 있다는 것을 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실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그러니까 점점 나아지지 않는 사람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이 되게 되고, 뭐 영어로는 피티에스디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떤 트라우마에 집중되는 치료, 예를 들면 뭐 이엠디알이라고 해서요, 안구 운동을 하면서 뭐 트라우마 반응 같은 것들을 줄여주는 그런 치료도 있고요. 트라우마에 집중해서 노출시키는 그런 인지행동 치료 같은 것들을 실시하기도 해서 이런 트라우마 반응을 좀 줄여줄 수 있게 다양한 어떤 약물 치료나 비약물 치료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일상생활에서 이제 트라우마가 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 일상생활을 안 하려고 하거나 회피하는 반응들이 있는데요. 사실 일상생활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처음 이야기됐던 게 뭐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군인들이 반응을 보이면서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이야기들이 나왔는데요. 이때에도 보면 이제 빠른 이제 일상을 복귀하는 것이 뭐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라우마 반응이 있다고 해서 뭔가 사회와 단절되기보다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계속 적응해 나가는 것이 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극도의 불안을 보인다거나 안정화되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요. 이 경우에 이제 안정화요법이란 것을 오늘, 어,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예, 첫 번째가 심호흡인데요. 심호흡은 말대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이제 일반적인 숨쉬기보다 조금 더 숨을 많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이러한 방법입니다. 예, 두 번째가 복식호흡인데요. 이제 복식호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배를 통해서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숨을 쉴 때 일반적으로는 이 가슴 쪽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 가슴 쪽이 아니라 배가 이제 숨이 들어가면서 배가 이렇게 올라오고 숨이 이제 내쉬면서 배가 내려가는, 보통 이제 손을 가슴과 배에 올려놓고 배 쪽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숨을 천천히 쉬고 배가 올라가게 하고 다시 숨을 천천히 내쉬는 이런 방법으로 숨을 쉬게 됩니다. 어, 세 번째가 착지법인데요. 사실 불안한 순간은 사람들이 긴장을 하게 되고, 어, 이 장소에 대한 어떤 안정감이 없게 돼서 굉장히 힘든 겨-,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이제 발을 이렇게 땅에 딱 디디게 되면 이 발을 통해서 이제 이 바닥의 기운을 좀 느껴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불안감 같은 것들이 사라지고, 어, 이 현재에 머물 수 있게 하는 그런, 어, 효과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것도 이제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비 포옹법입니다. 네, 나비 포옹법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제 마치 나비가 날갯짓을 하듯 이렇게 양쪽을 치는 방법인데요. 편안한 자세에서 이제 양쪽 어깨를 이렇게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서 마치 이렇게 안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음이 안정되고 굉장히 편안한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긴장이 되거나 시험 전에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긴장을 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소개해 드렸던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좀 갑작스러운 긴장이나 불안 때 사용을 한다면 이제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정신건강복지센터.